여러분, 지금 엄청난 대박 소식입니다. 지금 현재 리플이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갑작스러운 지갑 이동이 이렇게나 많이 포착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놀랍게도 여기에는 블랙록이 껴있다는 엄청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규모 거래 이동, 대규모 이체가 나타나고 있는 리플이 대체 왜 다양한 투자 운용사인 시티뱅크와 프랭클린 템플턴 그리고 블랙록과의 연관성을 가지고 가고 있는지, 이 소식에 힘입어 어째서 지금 현재 고래들이 칠억 육천만 달러의 매수를 하고 있고 그리고 무려 칠억 달러 규모의 고래자금 이체가 일어나고 있는지, 이 월가에서 조용히 매수를 하고 있는 이유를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뒷부분에는 지금 현재 상승하고 있는 알트코인 종목들과 함께 차트 분석까지 담겨져 있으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가장 빠른 코인 경제 이슈를 알려드리는 비티씨 경제티비의 백현우 트레이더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무려 팔천칠백삼십 명입니다. 곧 일만 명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일만 명에 최대한 빠르게 도달할 수 있도록 일만 명 목표 시드 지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만 명 구독자가 될 때까지 지금 현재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구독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에게 오백만 원 상당의 시드 지원을 준비했는데요. 왜 이렇게 많은 돈을 제가 쓰는지 의심이 되시는 분들 당연히 있겠죠. 자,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자산이 거의 구십억이 넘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많은 돈을 운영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제가 유튜브를 키워나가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는 게 아니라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과 그리고 좋아요 이런 것들을 항상 지켜주신다는 약속과 함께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딸깍하는 이 버튼이 아니라 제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봐주는 이 소중한 시간들을 사는 그런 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시드 지원을 해드리는 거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시드 지원 이벤트를 받아가시고 나서 저희 영상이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 군데 많이 많이 소문도 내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올라오는 영상도 매번 봐주시면서 댓글과 함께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시 리플에 대한 호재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황 지금 제 계좌로도 사백삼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업비트 상에서도 지금 상황에는 약 이 포인트 퍼센트 가까이 상승 중인 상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모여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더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바라봐야 하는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조금 간단히만 보게 되더라도 이렇게 삼각수렴 형태를 가져가며 곧 있으면 발산이 일어나게 될 타이밍이라는 거 아주 초보자분들이라도 아시게 되는 포인트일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황 과연 월가가 가만히 있을까요? 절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지금 현 상황에서도 리플이 무려 이억 오천만 엑스알피의 대규모 이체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그렇게 놀랄만한 일은 아닌 게요. 왜냐면요, 블록체인 추적 플랫폼인 웨일얼러트에 따르면요, 원래도 리플은 매달 에스크로 계좌에서 십억 개에 도달하는 엑스알피를 정기적으로 인출했다고 해요. 그 중에 이억 오천만 엑스알피를 주로 운용자금으로 활용하게 되는데 이 운용자금이 이번 달엔 좀 더 많이 나왔다고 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블랙록이 리플 스웰에 합류했기 때문입니다. 자, 리플 스웰이 뭔가요? 리플 스웰은 매년 리플에서 열게 되는 연례 행사 같은 건데요. 하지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죠. 바로 이티에프가 눈앞에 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리플은 운용자금을 활용해서 이 투자자들을 끌어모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리플 스웰에 참석하는 사람들이 대단한 사람들이 모였어요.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블랙록과 프랭클린 템플턴 이 두 자산운용사, 굉장히 큰 자산운용사죠. 여기에서 디지털 에셋의 디렉터가 들어오게 되는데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항상 리플 이티에프를 안 할 거라고 미뤄두고 있다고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참석하는 걸 보면, 게다가 디지털 자산의 책임자가 참석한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일이라는 겁니다. 뒤로는 계속 이 움직임이 있었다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거기에 더불어 피델리티라던가 비트와이즈, 씨엠이, 시카고 그룹까지 참여하게 되는 걸 보면요. 여러분들 이번 리플 스웰을 기점으로 크게 가격 상승이 나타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개미들은 모르고 있었지만 외신 보도에 따르면요, 이렇게 영문재료로 나오게 된 외신 보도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리플의 가격이 지금 굉장히 크게 올라가 오 달러 이상으로 잠재적 랠리가 예측되고 있기 때문에 약 칠억 육천만 달러에 달하는 금액이 고래들이 매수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더불어 칠억 달러 규모의 고래가 자금 이체로 인해서 굉장히 엄청난 가격 상승이 예측되고 있다. 매수를 한 게 아니라 크게 난 장기 보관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본인의 계좌로 옮겼다고 해요. 그 말은 즉슨 이 금액은 팔릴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졌기 때문에 개미들이 크게 상승을 만들어냈을 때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재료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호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지점을 파악하면 될까요? 자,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리플은 삼각수렴 형태를 가져가는 상승 패턴 형태로 돌입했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 지점을 여러분들 눈으로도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매물대 지표를 통해 매물대가 굉장히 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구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차례 더 꺾이게 되면서 삼천팔백오십 원 라인까지, 삼천팔백삼십 원 라인까지 이렇게 내려와 주기만 한다면요, 우리는 굉장히 큰 가격 상승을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 삼각수렴의 발사는요, 삼각수렴이 크게 작게 이동하면 이동할수록 이 구간에서의 큰 매물대가 쌓였기 때문에 한 차례 큰 폭발로 더 많은 상승을 일으켜내는 굉장히 좋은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간이 지속되는 게 오히려 호재로 볼 수가 있는데, 고래들이 지속적으로 매집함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가격을 내리고 있다는 건 어쩔 수 없이 기관들의 세력이 껴있다고 볼 수밖에 없고요. 거래량 또한 이전에 비해서 꽤나 높게 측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량이 낮아진 것 같아 보이지만요, 이렇게 튀고 올라오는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발견된다는 것 자체가 여기서 누군가가 매집하고 있다는 시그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까지 가격 상승이 될 거냐? 굉장히 많은 외신 보도에서도 오 달러라고 방금 보셨다시피 엘리엇 파동상 임펄스 파동을 지나서 일 파, 이 파 그리고 삼 파의 과정이 움직이는 구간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약 오 달러 구간인 육천 원대로 올라와주는 구간 이상을 노려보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자, 일 파이 일 점 오백일입니다. 왜냐? 일 점 오백일은 어디까지예요? 약 칠천 원 이상까지의 길이에요. 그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단기 조정이 있은 후에 크게 약 만 원 이상까지도 올라가주는 흐름을 어떻게 보일 수도 있겠죠. 우리는 그렇게 되면 최고 가격으로 봤을 때 약 일만 원까지의 승을 보게 된다면 제 계좌 또한 엄청난 상승이 일어나겠죠. 그럴수록 저는 더 많은 이런 자금이 모일 테고요. 여러분들도 리플을 굉장히 많이 매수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현재 시드가 굉장히 낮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준비해온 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알트코인 매수 많이 하시죠? 그래서 저도 알트코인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리플은 항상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대신 알트코인은 단타로 들어가면서 수익을 나면 그걸 리플로 넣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하게 구독자분들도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매일 이렇게 세 개의 코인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려요. 자, 아르고 코인 한번 봅시다. 아르고 코인 같은 경우 지금 약 이 점 육 포인트 정도 상승을 한 걸 볼 수가 있고요. 블러, 자, 블러 코인은요 일 점 팔구 포인트 정도 올랐고, 자, 에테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 사 점 구오 퍼센트까지 상승한 걸 볼 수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매일 제가 어떤 지표들이 잘 좋게 나와서 상승 흐름을 보이는지 이렇게 제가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전에도 이렇게 트리하우스라던가 에테나, 블러 이런 식으로 추천을 해드렸고, 크로노스 드리프트 이렇게 많이 올랐던 코인들 제가 계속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확인하시면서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내일도 이렇게 준비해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구독 눌러주시고요. 오늘 하루에 수익을 놓치셨다면 내일의 수익이라도 반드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반드시 구독하고 이렇게 알트코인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알트코인 정보 받아가는 방법은요, 저희 채널 영상을 다 보고 나면 제가 댓글, 고정 댓글을 하나 달아둘 거예요. 고정 댓글에 자, 이런 식으로 링크가 달려있을 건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자, 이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백현우 트레이더 구독자 전용 이벤트 신청하기라고 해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자, 여기 텔레그램 방 출삼투 출근 전 삼 분 투자란 뜻이에요. 이걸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구독자 전용 시드 지원 이벤트 참석하실 분들 어, 전부 다 작성하실 음, 이벤트 구독자 전용 이벤트 받아가실 분들 성함, 연락처, 그리고 유튜브 시청하신 종목명에 여기에 시드, 시드 지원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여러분들에게 시드 지원 이벤트 참석 완료 메시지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출삼투 텔레그램 방 초대도 선착순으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많은 분들 구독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모든 정보를 주는 이유는 단지 구독과 그리고 영상 시청 때문입니다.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 항상 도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 경제티비의 백현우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